안녕하세요. 수리빅데이터학부 수학전공 교수 최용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함수의 사용 방법 및 특징 두 번째에 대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dictionary 타입을 만드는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어, 어떻게 만드느냐라고 하면은 어, 우선 지난 그 여기까지는 주석 처리를 한 다음에 화면 좀 바꾸어 가지고 어, 써보면은 dictionary 타입을 만드는 함수, 네, 요렇게 정의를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바로 얘를 이용해서 보면은 어, def 한 칸 띄시고 그 dictionary 타입의 특징은 키, 키 값과 value 값을 모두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print key and value 라는 애로 함수 이름을 만들게요. 그때 받아오는 입력 변수 값을 뭘로 줘야 되냐라고 하면은 dictionary 타입을 만드는 거는 그 우리가 그 조금 전까지 했던 거는 별표 하나를 이용해서는 입력 변수의 개수를 모를 때 사용을 했다라고 하면은 별표 두 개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dictionary 타입의 타입을 만드는 함수를 만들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입력 변수로는 키랑 value 값이 돼야 되니까는 key and val이라는 입력 변수를 정하고 매개 변수를 정한 다음에 걔의 앞에 별표 두 개를 넣어주시면은 어, 요렇게 하시면은 dictionary 타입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하고 요 함수를 실행했을 때의 결과값을 보고자 하니까는 key and val 값이 출력이 되는 것으로 함수를 만들어 보자 라고 하면 돼요. 그럼 얘를 실제로 실행 한번 해볼까요? 실행하기 위해서 print key and value라는 함수에다가 내가 어떤 값을 넣을 거냐, 그래서 dictionary 타입을 만드는 키랑 value 값이 모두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a는 일 요렇게 입력을 하시게 되면은 요 key and val이라는 매개 변수, 입력 변수의 형태가 별표 두 개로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a라는 키 값과 일이라는 value 값으로 얘가 어, 출력이 되겠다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 실행해 보시면 네, 이렇게 dictionary 타입으로 a라는 키 값과 그때의 일이라는 함수 값을 갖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어, 마찬가지로 뭐 여러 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하실 수가 있어요. 뭐 나이에 대한 거, 뭐 이름에 대한 거, 이렇게 요 A는 일, 뭐 여러 개를 할 수가 있다. 뭐 어떻게 할 수가 있냐? 뭐 하나를 보면은 name이라는 변수에다가는 내가 에이에이라는 것을 넣을 거고, 그리고 나이라는 변수에다는 뭐 십이라는 값을 넣겠다 라고 해놓고 여러분들 실행해 보시면 네, name이라는 키 값에는 에이에이라는 값이, 에이지라는 키 값에는 십이라는 함수 값이 어, 잘 저장이 된 것을 볼 수가 있더라. 그래서 그 별표 두 개를 이용하면은 여러분들이 dictionary 타입으로 만들 수가 있구나 라는 것을 아시면 됩니다. 어, 다음으로 볼 거는 만약에 우리가 네, 주석 처리를 할게요. 만약에 이제 함수를 다음과 같이 만들었다라고 할게요. 그 뭐 A랑 B라는 값을 각 받아와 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 return A 더하기 B랑 A 곱하기 B, 어, 요렇게 해놓으면은 무슨 의미죠? A랑 B를 입력 변수로 받아와 가지고 결과값으로 A랑 B 더한 값하고 A랑 B 곱한 값으로 내가 출력을 하겠다. 어, 요게 과연 말이 될까요? 한번 실행해 보면은 예, 요렇게 해놓고 나서 A and 뭘 하고 뭐 삼, 사 이렇게 해봅시다. 예, 요렇게 하고 실행하시면은 네, 아무것도 실행이 안 돼요. 예, 아, 지금 뭐 결과 값을 우리가 출력을 안, 안 했으니까는 얘를 임의의 변수 c라고 하고 나서 얘를 출력을 해봅시다. 그럼 저 정확하게 볼 수가 있죠. 어, 출력해 보시면은 지금 삼이랑 사를 더한 값인 칠 값하고 삼이랑 사를 곱한 값인 십이 값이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리턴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개로 쓰게 되면은 tuple 형태로 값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어, 예상한 것처럼 뭐 예상을 한번 해보자 라고 하면은 지금 결과를 보기 전에 뭐 A랑 B 더한 거 하나, A랑 B 곱한 거 하나 따로따로 해서 결과가 두 개가 나오겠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는 이렇게 함수를 이용하게 되면은 결과값은 무조건 하나의 값으로 나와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tuple 형태로 하나의 값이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각각을 계산해서 tuple 형태로 나오긴 했지만은 실제로는 얘네들은 tuple형인 하나의 값이다. 그래서 즉 함수의 결과값은 언제나 하나의 값만 출력이 되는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주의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만약에 내가 그 A랑 B 더한 거 따로 곱한 거 따로 따로로 값을 만약에 뭐 출력을 하고 싶다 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되느냐 라고 하면 어 여기에서 C 변수 C를 C 대신에 어, 두 개를 여러분들이 받아오실 수가 있어요. 뭐 만약에 result 일, result 이 하고 등호하신 다음에 add and mul 삼,사 하시고 나서 얘의 출력 값을 보시면은 얘 실행 값을 이렇게 해서 보실 수가 있겠죠. 실행해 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네, 요렇게 따로따로. 그래서 만약에 결과 값이 두 개가 나온다. 뭐 그러니까는 어, 계산 값은 tuple형으로 하나가 나올 텐데 그 tuple형 안에 각각의 값을 변수로 지정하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요렇게 함수를 실행하고 나서 요게 tuple형의 두 개의 그 tuple형인, 그러니까 두 개의 값을 갖는 tuple형 하나의 값이 나올 테니까는 그 각각의 그 값을 이렇게 왼쪽 변수 이름으로 설정을 해가지고 각각을 저장을 해서 불러올 수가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주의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요렇게 하지 말고 만약에 요 return a 더하기 b랑 a 곱하기 b를 따로 해가지고 예, 요렇게는 못 쓰나 어, 라고 한다면은 얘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얘 실행하면 어떻게 되는지 어, 그냥 C 값으로 바꾸도록 할게요. 네, 요렇게 하면 어떤 결과 나올까요? 그럼 아까처럼 tuple형으로 해서 두 가지 값이 나올까요? 네, 실제로 실행해 보시면은 에프오 눌러서 실행해 보시면은 칠 값이 나와요. 즉 칠 값은 어떻게 나왔냐? A랑 B 값 더한 거죠. 그럼 A랑 B 곱한 건 어디 갔냐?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요 return이라는 애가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라고 하면은 요 함수에서 return이 한번 나왔다 그러면은 거기에서 이제 끝인 거예요. 예, 그 뒤에 거는 안, 안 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얘는 의미가 없게 써놓은 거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렇게 지금 어, 써놓은 거나 아까 요렇게 써놓은 거나 둘 다 결과가 똑같다. 그래서 이렇게 의미 없는 두 번째 return에 대한 애는 지워버리고 어, 사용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아까처럼 두 개의 값을 한 번에 tuple형으로 출력을 하겠다라고 하면 return 옆에다가 이렇게 콤마를 이용해서 쓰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어, 그리고 우리가 다음으로 볼 거는 그 매개 변수에다가 어떠한 값을 미리 아예 설정을 해버릴 수가 있어요. 즉 뭐 다시 좀 전문적으로 얘기를 해보면은 매개 변수에다가 초기 값을 미리 설정을 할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어, 지금 무슨 말인가 지금 예, 잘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어요. 그, 잘 이해가 안 될 때는 어, 예제랑 제가 한 말을 잘 그 비교를 해서 생각을 해보시면은 훨씬 더 이해가 더 잘 되실 거예요. 그 매개 변수의 초기 값을 미리 설정을 하는 게 뭔 말이냐라고 한다면은 어, 뭐 information, 어, my information이라고 함수를 정하도록 할게요. 그 함수에 들어갈 거는 뭐냐? 입력 변수는 뭐냐? 이름 들어갈 거고 나이 들어갈 거고 어, 성별이 들어갈 거예요. 그 성별이 들어갈 건데 요 성별 자리에 아예 내가 남성이면은 참, 어, 참인 값을 넣어주, 그 일 값을 넣어주고 그리고 여성이면 경우에는 영 값을 넣어준다 라고 해서 그 bool 타입으로 우리가 값을 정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매개 변수의 초기 값을 미리 설정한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 얘는 남성인 경우에는 일 값이 들어가게 그냥 true 값을 줄게요. 네, 요렇게 해놓고 나서 print, 지금 입력 변수의 값은 이름하고 나이가 들어갈 거고 성별이 들어갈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이름은 얘를 출력을 할 거니까는 이름, 네, 이름 땡땡, 이름은 우리가 그 문자 열로 받아올 테니까는 string의 약자인 퍼센트 S, 네, 이렇게 쓰도록 하고 어 그리고 얘의 저 string 자리, 그 문자열 자리에 무슨 값이 들어가느냐라고 하면은 name이라는 값이 들어갈 거다라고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나이도 들어가야 되겠죠. 나이. 나이는 숫자일 테니까는 퍼센트 디로 이제 받아올 수가 있겠고, 그래서 퍼센트 old, 어, old라는 것도 되는데 그냥 age라는 게 좀 더 우리가 와닿겠죠. 네, age로 바꿀게요. 그리고 만약에 man이 man이면은 만약에 남성이면은 프린트해서 남성이라고 출력을 할 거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 예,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프린트해서 여성이다 라고 우리가 출력을 하겠다라는 함수를 만들어 봅시다. 그럼 이 함수 해석은 어떻게 할 수가 있죠? 지금 뭐 하면서 다 얘기 설명을 드렸지만은 myInformation이라는 함수에는 입력 변수로 이름과 나이와 성별이 들어갈 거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그래서 첫 번째의 칸에다가 입력을 쉼, 첫 번째 쉼표 전까지는 그 이름에 대한 값이 들어가고 두 번째 쉼표에는 나이 값, 그리고 세 번째 쉼표 전에 그 두 번째 쉼표 다음으로는 성별에 대한 정보가 들어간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얘를 실행을 해볼까요? 어떻게 할까요? myinformation이라는 함수에다가 이름, 이름은 뭐 에이에이라고 할게요. 그냥 에이에이, 그리고 성, 나이는 그냥 열세, 그리고 남성인지 여성인지 여기에 예, 남성인지 여성인지 요 자리에다가 어, 참인 값, 예, true 값을 넣어주게 되면은 남성일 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을 테니까는 요렇게 하면 에이에이고 나이가 십이고 남성인 정보가 출력이 되겠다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렇죠? 이름은 에이에이, 나이는 열세, 그리고 성별은 남성. 그럼 여기가 참인 값, 음, 참인 값이 아닌 false 값으로 줘볼까요? 예, 에이에이는 똑같고 나이도 열, 열세로 똑같고 뒤쪽에 true 대신에 false로 주게 되면은 그러면은 에이에이 열세에 그리고 여성인 거다라는 정보가 출력이 되게 됩니다. 요런 식으로 우리가 매개 변수, 입력 변수 안에 아예 초기 값으로 어떠한 변수를 참이냐 거짓이냐로 true, false로 우리가 미리 정해 놓을 수가 있더라 라는 것을 우리가 해볼 수, 어, 알 수가 있죠. 그럼 만약에 여러분들이 요 man 그 성별을 구분하는 것을 요 중간에다 넣고 싶다. 예. 나이를 맨 뒤로 하고 중간에 성별을 넣고 싶다라고 하면은 요게 실제로 그 실행이 되는가라고 볼게요. 어, 실제로 실행이 되는지. 그래서 아무것도 안 넣게 되면은 false 값이 자동으로 입력이 돼가지고 이 정보를 실행하게 되면 여성이다라고 어, 출력이 돼야 되는데 실제 실행을 해보시면은 이런 오류가 나요. Non-default argument following default argument라고 해가지고 지금 여기 에이에이라는 애는 이름에 들어가는 정보가 맞는데 요 십이라는 값이 아, 요 man에 대한 값이 그 참거짓에 해당되는 요 초기 값을 선언한 값인지 그 값에 해당되는 건지 나이에 해당되는 값인지를 이 컴퓨터가 알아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매개 변수 초기화를 이용해서 쓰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 만드신 함수에 그 매개 변수 입력 자리에 맨 끝에다가 요렇게 값을 지정해 주는 값을 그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얘가 중간에 들어가거나 이러면은 어, 정보에 대한 혼돈성이 발생하기 때문에 컴퓨터가 아, 이게 어떤 거를 어떤 변수를 얘기하는 건지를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까 같은 오류가 나기 때문에 초기화를 시키고 싶은 매개 변수는 항상 맨 뒤쪽에 놓는 거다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다음으로 하나 문제를 한번 내볼까요? 이렇게 제가 하나 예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지금 요런 함수 어, 변수에 대해서 테스트하고자 하니까 variable test a다라는 그 함수를 만들어 봅시다. a는 a 더하기 일을 만들 건데 요렇게 함수를 만들었어요. 예, 요렇게 함수를 만들고 a는 일이라는 값을 갖고 나서 variable test라는 함수에 어, 오타죠. test 어, 의 값에다가 a 값을 넣고 나서 print a를 하게 되면 어떤 값이 나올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variable test라는 함수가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a라는 입력 변수가 들어오게 되면은 a에다가 a 일 더한 값을 새로운 a 값으로 내가 출력을 한다라는 말이죠. 음, 생각해 보셨나요? 네. 보면은 얘를 그래서 요런 함수가 만들어졌고 지금 a는 일이라는 값이래요. 그럼 variable test에다가 지금 a가 일 값이니까 일 값이 들어가 가지고 이 값이 출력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실제로 실행을 해보시면은 일 값이 나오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어, 왜 일 값이 나왔지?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죠. 이게 분명히 함수에다가 a에 일 값 넣었으면 a가 이 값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보면은 요 함수 출력값이 우선 없어요. 예, 출력값이 우선 없고 출력값이 우선 없는 데다가 여러분들이 하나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는 요 a라는 함수 함수 안에 지금 함수 안에서 요 a라는 매개 변수 있잖아요. 요 a라는 매개 변수는 함수 안에서만 사용하는 변수예요. 네. 그래서 요거가 딴 걸로 바뀌어도 상관이 없어요. 네. 지금 얘는 여기에 나오는 요 함수 안에 있는 a라는 애는 매개 변수에서 매개 변수로 사용되는 그냥 하나의 변수일 뿐이다. 즉, 요 함수 바깥쪽에 있는 요 a라는 변수와 요 함수 안에 있는 a라는 요 매개 변수랑은 다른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얘를 a 대신에 씨씨씨 요렇게 해 놓으셔도 상관이 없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variable test라는 데다가 a라는 값이 들어간 거는 맞지만 우선 고 요 a에 해당되는 요 a 값하고 여기 바깥쪽 함수 바깥쪽에 있는 a랑은 다른 의미다. 따라서 지금 함수의 결과값을 우리가 출력을 안 하기 때문에 여기에 a가 일이 들어가든 백이 들어가든 상관없이 요 함수 값에 대한 값은 아무것도 얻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리고 a라는 애를 출력하기로 했으니까는 얘랑은 상관없이 a가 내가 일 값으로 변수 저장을 해놨기 때문에 a를 출력해보면 일 값이 나오는 거다. 그래서 우선은 왜 a가 일 값이 나왔냐? 리턴을 이용해서 함수 값을 결과를 출력을 안 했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거는 요 함수에 있는 입력 변수, 즉 매개 변수와 이 바깥쪽 함수 바깥쪽에 있는 변수랑은 별개의 변수다. 즉 그 다른 a다. 지금 똑같이 a라고 써놓긴 했지만은 의미가 다른 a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래서 뭐 함수, 그러면 얘를 실질적으로 그럼 return을 한번 넣어가지고 return a를 한번 해볼까요? 예. 그러면은 variable test에다가 a는 a 값이 들어와서 a 더하기 일 값이 된 새로운 a가 출력이 되겠구나라는 거 보실 수가 있겠죠. 예, 요러고 실행하면 어떻게 될까요? 실행해 볼까요? 예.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일 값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 얘를 그러면은 이 함수를 함수 안에서 이제 함수 밖에 변수를 수정을 하고 싶다. 어, 변경을 하고 싶다. 지금 왜 이런 게 발생했냐면 여태까지 계속 설명을 드렸다시피 요 a라는 변수랑 요 a라는 그 함수 바깥쪽에 있는 변수랑은 다른 변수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함수로 계산된 a를 출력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variable test a라는 결과 값을 어, a라는 변수로 저장을 한 다음에 출력을 해 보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그냥 바깥쪽에 있는 a라는 내가 처음에 세팅을 했던 그 값만 계속 출력이 될 거다. 그래서 함수 값을 그 함수 안에서 함수 밖의 변수를 변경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계산한 것을 어떠한 변수로 지정을 다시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요건 굉장히 Python에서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요거는. 음, 네, 요 내용은 처음 보시면은 정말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어요. 왜 똑같이 A라고 써놨는데 어, 저게 같은 A가 아닌가 어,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함수 안에서만 사용하는 변수 A일 뿐이고 실제로 함수 밖에서 쓰는 변수는 얘, A라는 변수는 일 값만을 갖는 애였다. 그러면은 그 진짜로 요 함수를 통해서 계산된 애를 내가 출력을 하고자 라고 하면은 그 함수를 함수로 계산된 어떠한 값을 다른 값으로 변수로 저장을 하시고 어, 꼭 A로 저장을 안 하셔도 되겠죠. 얘를 뭐 C라고 저장을 하시면은 요 함수를 통해서 계산된 값이 C에다가 저장이 돼가지고 실행해 보시면은 이 값이 나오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내가 만약에 업데이트를 하고 싶다, A라는 값을 업데이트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요렇게 아이고 함수를 실행해서 얻은 값을 a라는 변수에다 넣고 그 다음에 또 다시 함수에다 넣고 요렇게 하게 되면 a라는 애가 점점 업데이트가 되긴 하겠죠. 예. 그래서 지금 한 말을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기억을 하시고 지금 아, 저게 무슨 말인가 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우선은 얘를 먼저 기억을 하세요. 함수 함수를 만들 때에 그 함수 안에서의 매개 변수, 즉 입력 변수는 함수 바깥쪽에 있는 변수랑은 다른 의미다. 예, 그걸 먼저 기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설명드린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요렇게 해가지고 함수에 계산된 값을 업데이트하는 요런 방법이 있고, 두 번째로는 여러분들이 그냥 여기 variable test라는 함수 안에다가 내가 a라는 바깥쪽 함수 바깥쪽에 있는 a라는 변수를 아예 갖고 올 수가 있어요. 어떻게 갖고 오냐 라고 하면은 글로벌이라는 그 명령어가 있어요. 그 글로벌 한 칸 띄고 a라고 하시면은 그 a라는 변수는 글로벌 변수여서 지금 요 함수 내에서만 a라는 애를 쓰는 의미가 아니고, 아까처럼 함수 내에서만 쓴다는 의미가 아니고, 얘는 함수 내에서도 a라는 애 쓸 거고 함수 바깥에서도 a라는 애를 써가지고 만약에 함수 바깥에 a라는 값이 있으면은 그 a라는 값을 불러와 가지고 계산을 하고 해버리겠다 라는 의미가 돼요. 그 얘는 실제로 그냥 요렇게, 예, 요렇게 해놓고 실행을 해보시면은 어, 이 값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실행해 보시면은 네, 요렇게 이 값. 근데 이렇게 글로벌 변수는 아까 같은 경우는 글로벌이 아니었기 때문에 함수 내에서의 변수랑 함수 바깥에서의 변수가 달랐잖아요. 근데 아, 내가 좀 귀찮아가지고 그냥 함수 바깥에 있는 애를 글로벌로 써가지고 함수 안에서도 똑같이 쓰, 쓰겠다. 어, 요렇게 하게 될 경우에는 나중에 이제 헷갈리게 돼요. 여러분들이 아, 어떤 변수가 글로벌이었고 어떤 변수가 어디에서 사용이 됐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어려워질, 어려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글로벌 명령어는 웬만하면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아요. 함수는 이제 그냥 독립적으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 지금과 같이 global A 요렇게 하시고 나서 만약에 함수가 여러 개인 거야. 그래서 variable test 투라는 함수가 있는데 어, 여기에서는 여기에서도 뭔가 a라는 변수를 이용해서 이렇게 써버리잖아요. 네. 그러면은 요때의 그 요때에 계산한 A 값이 여기에 계산할 A 값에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 서로 막 영향을 미치고, 아, 그럼 내가 어디에서 A라는 변수 값이 틀렸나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글로벌 명령어를 사용하는 이 방법은 여러분들이 사용을 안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좀 전에 설명을 드렸다시피 글로벌 대신에 네, 글로벌 대신에 요런 식으로 그냥 그 함수의 결과 값을 그 해당 변수로 다시 저장을 해준 다음에, 명명을 해준 다음에 그 값을 이용하는 이 방법을 사용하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이제 함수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 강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